대구 보훈병원입니다. 오늘은 안과 진료 받고 약 타고 하는 날이라서 대구 보훈병원에 와서 지금 약을 타가지고 지금 이제 주차장에서 이렇게 동영상을 좀 잠깐 찍어보고 있습니다. 야, 저 앞에는 저 저수지도, 저수지도 멋있게 저수지도 있습니다. 저희가 산, 보이는 산이 대구 앞산, 앞산입니다. 저 밑에는 터널로 해가지고 범물동으로 또 저쪽 수성 아이씨, 동대구 아이씨로 연결되는 터널, 앞산 터널이 있습니다. 여기가 대구 보훈병원입니다.